주선면허 구입하시려고요?
예예.
요거 요즘에 거래 잘 하셔야 돼요. 요즘 하도 사기건이 많아서.
정상적인 건지 아닌지는 어떻게 알아요, 저희가?
거기서 이제 체크할 거는 문자 보고 전화드렸습니다. 디젤 트럭입니다.
네네네.
주선면허 구입하시려고요?
예예.
현재는 짜리 있어요. 많이 올랐죠.
그래? 그러니깐요.
요거 요즘에 거래 잘 하셔야 돼요. 요즘 하도 사기건이 많아서 뭐 얼마에 구해줄게요, 뭐 알아보고 전화 줄게요 이런 분들은 가지고 있지 않아서 계약서 쓸 때는 잔금 다 주면 안 되고 계약금만 주고 정상적으로 접수됐을 때 확인하고 잔금 넣어줘야 되고.
응. 정상적인 건지 아닌지는 어떻게 알아요, 저희가?
거기서 이제 체크할 거는 주기적 신고가 정상적으로 돼 있는지, 그다음에 뭐 행정처분을 받지 않은 건지, 그거는 판매하는 쪽에서 다 확인을 시켜줘야죠. 그러니까 그거를 잘 거래를 하셔야 돼요. 전화했는데 뭐 계약금 넣으라든가, 그 다음에 뭐 계약서 쓸 때 잔금을 다 달라든가, 뭐 그런 것들은 위험 부담이 있는 거예요.
음.
잘 알아보시고.
그러면 여기서 더는 없는 거죠?
지역이 어디신데요?
예, 경기 의정부요.
그럼 사무실을 어디다 구하실 거예요?
사무실은 구해져 있어요. 다른 거 뭐 어떻게 하려고 했는데 안 돼서.
아, 그걸로 그냥 그 자리로 쓰시는 거예요?
네.
그게 의정부에 있어요?
네네.
그러면 저희가 허가 내드리고 그게 삼만 원 있어요.
그럼 죄송하지만 선생님, 제가 남편이 와야 결정을 지을 수 있어서 오후에 전화 다시 드려도 될까요?
네. 음, 네. 네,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